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세계 아이앤씨 이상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최초에 이제 회사 소개를 간략하게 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럼 도대체 클라우드 이디아이가 뭔데, 어떤 서비스인데에 대한 소개를 드릴 거고, 그러면 이 서비스를 도입했을 때 도대체 어떤 점이 좋은지, 우리 회사의 업무적인 측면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좋은지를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신세계 아이앤씨는 어, 신세계 그룹에서 아이티 계열을 담당하고 있는 아이티 계열사입니다. 어, 최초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이 돼서 이제 retail 유통 쪽에 활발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어, 아태 지역 에이피엠 컨설팅 파트너 최초로 에이더블유에스 Retail Competency를 취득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방면에 지금 유용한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스파로스, 스파로스 하면 이제 무슨 뜻인지 아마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용어가 좀 어렵죠. 어, 스파로스는 저희 스마트의 S와 이제 등대를 뜻하는 파로스를 합성한 단어로서 이제 retail 흐름의 활발한 동반자, 길잡이가 되겠다는 의미에서 이 노란색이 사실 등대 불빛입니다. 그래서 retail tech의 방향을 이끌어 가겠다는 취지에서 저희가 스파로스라는 브랜드를 런칭하게 됐고요. 이 스파로스 안에 다양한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클라우드, 지불 시스템, 그리고 교육 서비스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고객들에게 가치를 주고 있습니다. 어, 이 클라우드 이디아이 서비스는 저희가 훌륭한 파트너인 이썸테크라는 회사와 공동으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썸테크는 어, 이디아이 솔루션 분야에서 저명한 회사인데요. 금융, 유통뿐만 아니라 글로벌 쪽까지 연계를 하는 통합 플랫폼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썸테크는 여러 기관의 아이티오를 담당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제 국제금융 이런, 이런 쪽으로 굉장히 활발한 사업 전개를 하고 있고, 저희 신세계 아이앤씨와 이썸테크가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이디아이 통합 구축 연계 서비스 사업을 함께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초에 이천십 년에는 저희가 이디아이 구축형 서비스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뒤에 설명드릴 거지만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스파로스 클라우드 이디아이를 같이 공동으로 런칭을 해서 지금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저희 고객사 reference가 다음과 같습니다. 아마 국내에 거주하고 계신 분이라면 다 알고 계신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 이디아이 서비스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는지에 대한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참석하신 협력사분들 중에서는 이제 유통 업무, 즉 이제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쿠팡에서 주문을 관-, 관리하고 납품, 매출 실적을 관리하는 담당자분들도 계실 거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보통 이 문서들을 관리하기 위해선 일일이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주문서를 다운로드 받고 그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우리 회사 실정 사-, 상황에 맞게끔 가공을 합니다. 가공을 해서 이알피 또는 레거시에 직접 수기로 작업을 하시는 아주 번거로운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어, 휴먼 에러가 발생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번잡하고 복잡한 업무가 있기 때문에 종종 많이 업무 효율을 떨어뜨리는 요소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 신세계 아이앤씨와 이섬테크가, 어, 이 이디아이를 한 곳으로 통합해서 일괄된 포맷으로 전달해주는 이제 이디아이 통합 연계 서비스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기존 구축 방식을 하다 보니 한계가 발생되는데요. 그 한계점은 뭐냐? 일정 기간마다 고도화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고객사의 서버에 직접 엔진을 설치해서 지-, 모든 것들을 다 커스터마이징 하다 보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되면 서버도 업그레이드 돼야 되고, 서버가 만약에 이오에스 되게 되면 그거에 따른 고도화 비용이 발생이 되고, 이 구축 비용은 초입 투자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높은, 비교적 높은 투자비가 발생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서비스가 굉장히 효율이 있기 때문에 많은 유수의 고객사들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에 반해 저희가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해봤고요. 이러한 고민들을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환경에 다 만들어 놓고 이제 고객사들은 문서 통신이 가능한 에이전트 혹은 에이피아이 호출을 통해서 문서를 받아갈 수 있게끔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쉬운 방법을 구현했습니다. 시스템 구성도도 비교적으로 간단합니다. 저희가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에 모든 부분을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 에이더블유에스 환경 중에서도 특히 저희 신세계그룹 보안 정책에 따라서 고객사별로 여기를 찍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신세계그룹 보안 정책에 따라서, 어, 각 고객사별로 이제 수집 서버를 하나씩 만듭니다. 그러면 뭐 문서가 뒤죽박죽 그럴 일이 없겠죠. 예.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 환경 안에 모든 문서, 무-, 모든 세팅을 다 해놓고 이제 저희 클라우드와 고객사 시스템 간 통신을 할 수 있는 간단한 에이전트, 에이전트도 굉장히 라이트한 버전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에이전트 설치만으로 이제 저희가 수년간 축적되어 온 레이아웃 형식으로 제공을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은 이마트 주문, 이것은 롯데마트 주문, 이것은 쿠팡 주문이야, 이것은 지마켓 주문이야 라는 부분만 확인하셔서 업무 처리에 사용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 서비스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크게는 네 가지로 좀 구분을 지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유통 이디아이인데, 유통 이디아이란 뭐냐? 어, 이디아이 플랫폼 기반, 즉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밴 네트워크라고 하는 밴사, 어, 이마트는 이씨밴이 되겠고요. 홈플러스는 지엑스에스가 되겠고요. 오픈텍스트. 그리고 롯데마트, 롯데슈퍼, 코리아세븐, 롯데이노베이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밴사에서 운영하는 문서들을 연계해서 저희는 전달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전달드리는 문서는 뒤에 더 설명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주문, 납품, 즉 협력사의 매입 실적이죠. 매입 실적에 대한 정보는 기본적으로 다 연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웹 스크래핑은 이디아이 플랫폼 기반이 아닌 일반 웹사이트, 즉 씨유나 이마트 이십사, 아니면 쿠팡 비투비 Supplier Hub, 컬리 비투비 Supplier Hub 같은 웹 기반의 방식의 데이-, 사이트들을 저희가 웹 스크래핑, 즉 크롤링이라고 하는 웹 스크래핑을 통해서 똑같은 방식, 똑같은 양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여 인터페이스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온라인 연계인데요. 이 온라인 연계는 비투씨입니다. 지금 아마 비투비뿐만 아니고 사방넷이나 샵링커를 이용하시는 협력사도 계실 거예요. 저희는 그 사방넷과 샵링커의 에이피아이와 물려 있어서 사방넷에서 발생하는 주문서와 송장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도 현재 보유를 하고 있고 다수 고객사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지금 저희가 최근에 런칭한 글로벌 이디아이인데요. 해외 거래업체하고 거래를 하려고 할 때 국내와 다르게 해외는 각 산업군별, 각 국가별로 표준과 통신 프로토콜이 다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당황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에 저희가 이 복수의 국가, 복수의 통신 방식들을 저희가 다 수집을 해서 실정에 맞게 에스에프티피로 변환을 해서 전송하는 서비스도 런칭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글로벌 쪽, 뭐 아마존이나 코스트코나 뭐 월마트나 이런 쪽하고 거래를 하신다고 하셔도 걱정 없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면 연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오른쪽 아래 두 개는 부가 서비스적인 측면인데요. 저희 클라우드 이디아이 서비스는 이제 물류사의 더블유엠에스, Warehouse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하는 더블유엠에스 시스템과도 연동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제공드리, 무료로 제공드리는 웹페이지에서, 어, 화주사의, 물류사 입장에서 보면 화주사의 주문을 확인하고 출력을 해서 업무에 활용을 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늘 이 컨퍼런스에 참석한 큰 이유인데요. 저희가 영림원 소프트랩의 어, K-시스템 에이스, 제뉴인, 시스템 에버와 직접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영림원의 K-시스템 에이스, 제뉴인, 제뉴인이 이제 제가 부버전을 알고 있는데 에이스와 시스템 에버 클라우드 버전이죠. 사용하시면 이알피 내에서 주문 수집만 누르시면 거래하시는 유통, 복수의 유통사의 주-, 주문을 이알피에서 다 한 번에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저희가 영림원하고 이십삼 년도에 제휴를 체결했고 지금 그 레퍼런스를 점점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서비스 도대체 뭔데, 뭐길래 우리가 써야 되지? 라고 의문을 가지신다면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주문을 더 이상 수기관리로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꼭 이 서비스를 도입하시라는 예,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 계속 주문 확인, 즉 영업 담당자 혹은 주문 담당자가 각 사별로 계실 텐데 반복적으로 접속을 하셔야 되고 수시로 접속을 하셔야 되다 보니까 분명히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문 누락이라든지 이렇게 발생되면 이제 뭐 미납 페널티라든지 이런 부분이 우려가 돼서 시스템으로 안전하게 연계를 받으시면 다른 업무에 더 집중을 하셔서 업무 효율이 더 오를 수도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제가 좀 작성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기업이 발전을 하려다 보면 채널을 확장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마트랑만 거래할 수도 없고 홈플러스만도 거래를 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쿠팡만 거래를 할 수가 없으니 우리는 확장되는 거래 채널 관리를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추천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희 서비스는 one format, 즉 균일화된 포맷으로 문서를 인터페이스 드리기 때문에 주문서 종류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만 확인하시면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용적인 측면을 가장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이 이디아이라는 게 좀 어렵고 복잡하다 보니까 통합을 하거나 구축을 하려다 보면 굉장히 많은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저희 역시도 수많은 비용을 들여서 구축을 했고 고객사도 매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기반은 초기 구축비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구축비라고 해봤자 셋업비 정도만 발생이 되고요. 비용도 지금 뭐 최근에 가장 유행하고 있는 구독형 서비스 형태로 내가 원하는, 내가 필요한 거래처만 선택을 해서 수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금제는 뒤에 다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이 서비스를 도입을 했을 때 도대체 우리 회사, 우리 기업에는 어떤 점이 좋냐라고 하시면 크게 네 가지입니다. 확장성, 신속성, 비용 절감, 그리고 환경 변화 대응입니다. 통합성은 이제 저희는 온오프라인 이디아이를 다 지원 드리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거래처 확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가 있고요. 신속성, 설치가 비교적 굉장히 간단합니다. 직접 설치를 하셔도 되고 저희가 원격으로 설치를 직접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설정에 필요한 문서, 포맷 정보도 저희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패키지처럼 받아서 이용하시면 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구축형 대비 비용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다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지금 국내뿐만 아니고 이제 해외 거래처도 많이 확장을 하셔야 된다고 하면 저희 클라우드 이디아이 서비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모두 다 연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면 환경 변화의 대응이 가장 빠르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요 장표는 이제 저희 클라우드 이디아이의 웹 서비스와 대시보드입니다. 사용자는 저희 클라우드 이디아이 서비스에 가입을 하셔서 신청만 누르시면 됩니다. 나는 이마트를 받을 거야. 나는 이 롯데마트를 받을 거야. 신청만 하시고 거기에 제반되는 정보를 적어주시면 저희 운영 쪽에서 일괄로 다 셋업을 해서 추후 절차를 안내 드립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웹 서비스 기반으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인터페이스 간에 문, 만약에 그런 일은 없겠지만 문제가 발생됐다고 했을 때 저희 웹페이지에서 문서 수신 현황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좀 화면이 밝아서 안 보이실 텐데요. 보면은 이제 어떤 유통사의 어떤 주문서가 수신을 받았는지에 대한 현황이 확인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엑셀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유통사에 대한 문서를 받을 수 있는데라는 질문을 하실 것 같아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초에 말씀드렸던 유통 이디아이 서비스는 어, 보고 계시는 오프라인 대형 유통은 거의 다 저희가 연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웹 스크래핑인데요. 웹 스크래핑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디아이 형태로 주문을 제공해주지 않는 웹 기반 포털에서 저희가 크롤링을 통해서 데이터를 추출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말씀을 드렸, 드렸을 텐데요. 음, 가령 지금 대형 마트에 롯데마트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롯데마트는 이디아이 형태로 주문만 연계를 해줘요. 즉 이디아이 형태로는 우리는 주문만 인터페이스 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 롯데정보통신 엘씨엔의 정책에 따라서 주문만 주는데, 업무를 처리하시다 보면 매입 실적도 확인해야 되고 롯데마트의 포스 데이터 판매분도 우리는 정리를 해서 보고 자료를 만들어야 되고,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가 롯데마트의 웹 스크래핑을 개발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스크래핑을 통해서 롯데마트의 매입 실적과 포스 데이터를 크롤링해서 고객의 디비에 적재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업무를 하시는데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 예. 뿐만 아니고 최근에는 이제 비투비 온라인 쪽에 대한 거래 수요가 많으시기 때문에 저희는 쿠팡, 마켓컬리, 십일 번가, 비마트, 지마켓까지 다 개발 연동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추가로 최근 K컬처의 핵심인 올리브영과 다이소까지 저희는 연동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좀 더 설명을 드릴 글로벌 이디아이 부분인데요. 어, 최근에 저희 클라우드 이디아이 서비스 가장 밀고 있는 서비스 형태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유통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글로벌 연계를 위한 발판을 지금 마련하고 있고 그에 대한 레퍼런스를 하나 둘씩 쌓고 있습니다. 이디아이는 국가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디아이는 국가별에 다, 다 따라서 국가별, 국가마다 이 표준 지원되는 양식도 다르고 통신 방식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이제 미국 전 산업은 엑스 트웰브라는 표준이 있고, 어, 독일 자동차는 브이디에이, 뭐 유통 물류 쪽은 지에스 원, 뭐 유럽 쪽은 뭐 EDIFACT라고 하는 문서의 형태가 있습니다. 이런 문서들도 저희 클라우드 이디아이를 통해서는 한 번에 다 수집을 받고 저희가 일반 표준 포맷 양식으로 변환을 해서 고객사 서버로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객사, 어, 다국적 기업의 경우에는 국내 유통사의 주문 정보를 이제 그 본사 쪽에 맞게끔 변환을 해서 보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도 저희가 리버스로 변환을 해서 인터페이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 부분도 잠시 좀 설명을 조금 드리면, 어, 시스템이 없는 화주사나 물류사들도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웹 기반, 웹 기반의 클라우드 이디아이를 활용하시면 화주사의 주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웹 포털을 사용해서, 어, 화주사의 주문을 확인하는 이제 물류사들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 물류사의 더블유엠에스, Warehouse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하는 더블유엠에스를 연동해서도 각 화주사와 각 물류사의 포맷에 맞게끔 변환을 해서 양방향 소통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얼만데, 얼만데라는 질문이 <laughs> 마음속으로 있으실 것 같아서, 어, 저희는 유통 이디아이 서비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핸드폰 요금제처럼 라이트와 표준 요금제로 나뉘고요. 라이트는 오프라인 대형 유통만 이용하셨을 때 저희가 월 육십만 원씩 과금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대형 유통 포함 슈퍼, 편의점 포함한 이디아이 기반에서 모든 데이터를 연계받을 수 있는 유통사들은 저희가 표준 요금 백만 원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에 제반되는 setup비는 오백만 원인데 일 회만 과금이 됩니다. 구축을 하려고 하시면 보통 한 팔, 구천 정도 하거든요. 구축비만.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여러 업체들이 구축에서 클라우드로 많이 전환을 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웹 scraping은 저희가 세 단계로 나뉩니다. 라이트, 표준, 프리미엄 요금제로 나뉘고요. 어, scraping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연계하려는 계정당 과금을 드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씨유를 내가 연계하려고 하면 씨유에 접속하는 계정이 있을 거잖아요. 그 씨유 계정하는, 연계하려는 계정당 과금이 되는 거고, 만약에 씨유의 계정이 두 개다라고 하시면 두 개 계정에 대한 과금이 되는 부분입니다. 해서 라이트, 표준, 프리미엄의 기준은 연계 계정 두 개, 네 개, 열 개 이렇게 나뉘고, 두 개에서 추가가 되는 금액마다 십만 원씩 추가가 됩니다. 굉장히 저렴하지 않나요? 저희 <laughs> 에이더블유에스에 대한 비용도 저희는 일절 받지 않습니다. 저희가 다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통합 서비스는 이제 사방넷과 샵링커의 에이피아이 연동이고, 요거는 월 삼십만 원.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는, 어, 이마트 이십엔을 운영하기 때문에 이마트에 대한 문서만도 연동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마트만 연동받게 되시면 이제 계정 하나 해서 삼십만 원으로 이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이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건들을 좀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저희가 별도로 협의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 여기까지 발표를 마쳤는데 혹시 질문 사항이 있으세요? 완벽했나요? 제 발표가? <laughs> 어, 그렇다면, 어, 요 스파로스 클라우드 이디아이를 도입하셔서 데이터 비즈니스의 완벽한 통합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